오늘은 제가 작년 십이월 말부터 지금 현 시점까지 구입을 한 제품들 중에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너무 향이 진하거나 그런 향기보다는 좀 자연스럽고 맡았을 때 기분 좋은 향을 굉장히 선호를 하는데 요즘 잘 쓰고 있는 바디크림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두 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그 전 거는 이제 히노키 향을 썼다가 바질 핸드크림 향을 쓰고 반해서 바디크림도 다시 바질로 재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바질 향을 선물을 받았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르라보 제품입니다. 흡수도 잘 되고 버터 같은 질감이어서 끈적거리지 않고 뭔가 딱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저는 이제 한겨울에는 몸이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오일을 섞어서 바르고 하-, 있거든요. 이거는 눅스 제품인데 거의 다 써서 백 밀리리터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 이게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바닐라? 묵직하면서 부드러운 향이어서 기분이 진짜 좋아져요. 머리에다가도 가끔씩 바르거든요. 결 정리 같은 게 잘 돼서 만족스러운 제품이고요. 제가 최근에 속눈썹 파마를 했었는데 마스카라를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속눈썹 영양제를 사용을 해주는 게 유지력이 좋다고 해가지고 속눈썹 영양제 구경하다가 이 제품이 있는 거예요. 듀얼이에요. 투명, 한쪽은 까만색 속눈썹 영양제거든요. 정리를 이렇게 해주고 뭉치는 느낌이 있는데 손으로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스카라 한 것처럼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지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딱 선명한 느낌이 있어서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근데 통이 좀 약해서 떨어뜨렸더니 바로 이 검은색 용액이 새가지고 조금 속상합니다. 제가 색조 제품을 그렇게 많이 사진 않는데 롬앤에 이렇게 싱글 섀도우가 나왔는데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을 했거든요. 밀착력이나 발림성이 너무 좋아서 oh my god! 근데 통이 조금 아쉽습니다. 슬라이드 형태인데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렇게 앞에 머리도 밝혀줍니다. 눈 주변이 좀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이거는 페일 피오니라는 제품이고요. 티가 엄청 많이 나는 느낌은 아닌데 약간 눈이 조금 더 깔끔해지는 느낌? 그래서 뭐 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뭘 했는지는 잘 티가 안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두 가지 블러셔입니다. 이 블러셔는 제가 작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제가 블러셔를 아예 안 들고 가서 급하게 백화점에 갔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크림 블러셔는 아닌데 좀 이렇게 눌리는 말랑말랑한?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바를 수도 있고, 이걸 바르고 가루 타입 블러셔를 바르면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뭔가 얼굴을 딱 켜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가루 타입의 블러셔인데요. 여기 이렇게 발라주면 이런 색깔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같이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바르면 뭔가 생기가 넘쳐 보이는? 삼십 대다 보니까 조금 블러셔를 안 하면 생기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블러셔는 제가 정말 꼭 해주는 화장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최근에 구입한 제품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폴로의 가로수길 매장에 갔다가 남자층에서 발견을 한 후드티예요. 청 같은 느낌인데 코튼 소재고 부드럽고 패턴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같이 이렇게 섞여 있거든요. 뭔가 콜라주한 느낌이기도 하고 옆에 로고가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가격대가 조금 있었는데 빈티지하고 너무 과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뭔가 디테일 같은 부분들이 가격이랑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느껴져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소재가 엄청 부드럽고 가벼운 소재여가지고 봄에 뭔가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고 뭔가 후들후들한 느낌이 굉장히 몸을 편안하게 합니다. 뭔가 올해 엄청 오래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레이스 라이브 방송 보고 구입을 한 셔츠인데요. 저는 feminine한 느낌의 옷을 즐겨 입는 것은 아니고 좀 캐주얼한 무드를 좋아하는데 가끔씩 봄에는 이런 뭔가 feminine한 느낌을 조금 원할 때가 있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오늘 도착을 했어요. 근데 오늘 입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카메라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카라가 없는 이런 제품이고 저는 어깨 핏이 feminine한 느낌을 살려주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셔츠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 예뻤습니다. 이렇게 청바지에 매치를 하면 깔끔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길게 이런 식으로 느낌을 내는 것도 좋았고 하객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이 소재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지난주에 한남동에 갔다가 구입을 하게 된 이런 도트무늬 제품이고 뭔가 요즘 꼼데가 다시 조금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도트무늬를 구입을 했습니다.
기장도 바지에 넣어 입어도 괜찮고 빼 입어도 예쁩니다. 한여름 오기 전까지 좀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글로니 제품입니다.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바지인데요. 회사에 출근할 때 자주 입는 바지래요. 그러면서 선물을 해줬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제가 갖고 있는 추리닝들은 누가 봐도 너무 추리닝 같은 느낌이 강한데 그 와이드한 느낌인데 너무 막 방방한 느낌도 덜하고 조금 데일리로 무난하게 입고 다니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바지의 특별한 느낌은 허리를 이렇게 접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제 출근 바지로도 잘 입고 있습니다. 이 허리를 조이지 않아도 딱 흘러내리지 않는 정도로 되어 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디파인 재킷이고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건 한국에는 안 나오는 제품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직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크롭 사이즈여서 뭔가 딱 레깅스랑 입기에도 굉장히 예쁘고 이 색감이 정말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제가 배대지까지 써도 우리나라에서 구입하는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게 구입을 할 수 있어서 비싸다고 생각하면서 구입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신발이에요. 호카 매장에 갔다가 신어봤는데 벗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편하고 가벼운 거예요. 원래 검은색 신발을 계속 구입을 하고 싶었었는데 아, 그냥 이걸로 사야겠다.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제 취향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저는 조금 얄쌍하고 굽도 그렇게 높은 걸 선호하지 않는데 이거 그냥 너무 편하고 오히려 키가 커지니까 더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본디 나인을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몰랐는데 본디 에잇이 단종이 되고 이 나인으로 나왔다고 해요. 진짜 길거든요? 근데 이 신발이랑 같이 신으면 딱 핏이 예뻐요. 이거는 제가 지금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보여드리기 조금 아쉽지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캐피탈 제품이고요. 작년 일본 여행을 갔다가 캐피탈 매장 가서 써보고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퐁신퐁신한 재질이고 부드럽고 이 퐁퐁이가 무엇보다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어가지고 올 겨울에 진짜 추웠잖아요. 귀까지 딱 덮고 다니기 너무 좋았거든요. 누구든 이 모자를 쓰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모자가 진짜 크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제가 겨울에 어, 앞머리가 이렇게 귀까지 싸매고 놀러 다녔습니다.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일본 여행 가시면 꼭 이 캐피탈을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도쿄 브이로그에 이 캐피탈 구입한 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날 배탈 이슈가 있어서 급하게 약 먹고 자는 바람에 이 모자를 브이로그에 못 올렸어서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보여드릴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또 시간이 너무 빨라져서 삼월이 될 것 같은데 저희는 삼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